영화 범죄도시의 주인공이자 제작자인 마동석 배우는 범죄도시는 팔 편까지 만들 예정이라고 했습니다. 실제로 일 편은 청불임에도 불구하고 육백팔십만 관객을 동원했고 이 편부터 사 편까지는 내리 천만 관객을 달성을 했습니다. 심지어 코로나 기간이 겹쳤음에도 흥행은 정말 최고였죠. 저 역시도 범죄도시 시리즈가 팔 편까지 무사히 완성되고 지금보다 더 많은 사랑을 받길 바랍니다. 왜냐하면 한국에는 제대로 된 시리즈 영화가 단 한 편도 없었거든요. 그나마 제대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은 최초의 시리즈 영화가 범죄도시 시리즈가 될 가능성이 가장 큽니다. 아, 물론 이 시리즈도 시리즈의 단점이 없는 것은 절대 아니에요. 오늘은 제가 왜 범죄도시 시리즈가 한국에서 가장 사랑받는 시리즈 영화가 되길 원하는지 그 이유에 대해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배우 휴잭맨은 십칠 년간 울버린을 연기했고요. 공공칠 영화는 천구백육십이 년부터 지금까지 총 스물다섯 편이 만들어졌죠. 스타워즈도 해리포터도 존윅도 모두 시리즈 영화가 계속해서 나오고 있지만 한국은요, 시리즈 영화의 무덤이나 다름없습니다. 아이, 뭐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가문의 영광 시리즈도 있었고 여고괴담 시리즈도 있었고 뭐 그랬잖아 라고 하실 수 있는데 그건 시리즈 영화라고 볼 수가 없습니다. 다섯 편, 여섯 편이나 나왔는데 이런 영화들은 왜 시리즈 영화라고 보지 않는 걸까요? 시리즈 영화의 기본적인 규칙은 반드시 같은 주인공이 나와야 한다는 겁니다. 휴잭맨은 울버린만 십칠 년을 연기했죠. 공공칠은요, 배우가 여러 번 바뀌었지만 여전히 주인공은 제임스 본드입니다. 존윅도 존 윅이 주인공이고 미션 임파서블도 에단 헌트가 주인공이고 다이하드도 존 맥클레인이 주인공이고 본 시리즈도 제이슨 본이 주인공이고 해리포터 반지의 제왕, 스타워즈, 토이스토리, 캐리비안의 해적 등 모든 시리즈 영화들의 주인공이 전부 동일합니다. 특히 이 중에서 시리즈의 연속성이 오래된 작품 중에 하나는 스타워즈가 있는데요. 스타워즈도 오리지널 삼 부작, 프리퀄 삼 부작, 그리고 많은 사람들이 기억에서 지워버리고 싶은 시퀄 삼 부작 다 주인공이 다르긴 합니다만 사실은 똑같아요. 이게 뭔 말이냐면 모든 스타워즈 시리즈의 주인공은 스카이워커입니다. 이 사람들이 얼마나 스카이워커에 집착을 했냐면 오리지널 삼 부작은 루크 스카이워커였고요. 프리퀄 삼 부작은 아나킨 스카이워커였고 모두가 인정하고 싶지 않는 그 시퀄 삼 부작은 카일로 렌의 엄마가 레아 스카이워커였죠. 엄마라서 성을 스카이워커로 따르진 않았지만 어쨌든 뭐 피는 이어져 있으니까 영화 마지막에 가서는 시리즈의 연속성을 위해서 우리는 스카이워커 영화예요, 정통이에요 라는 걸 주장하기 위해서 스카이워커하고는 피 한 방울 섞이지 않은 주인공이었던 레이가 굳이 굳이 영화 속에서 난 스카이워커야 이딴 대사까지 하게 만들면서 악착같이 스카이워커가 주인공이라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
Rey Skywalker.
왜냐하면 시리즈 영화는 주인공이 반드시 같아야만 하기 때문이죠. 만약에 레이가 나는 스카이워커야라는 대사가 없었다면 어? 이거 정통성 인정할 수 없습니다. 뭐 물론 지금도 인정하지 않지만 라고 할 수 있으니까요. 심지어 오리지널 삼 부작의 또 다른 주인공이었던 한솔로도요, 한솔로 스타워즈 스토리라는 이름의 스핀오프 영화의 주인공이 됐었습니다. 분노의 질주 시리즈도 도미닉 토레토와 브라이언 오코너가 주인공이었던 시리즈였고, 거기에 나왔던 조연 중에 하나인 홉스와 쇼가 따로 주인공으로 나왔던 영화는 분노의 질주 뭐 팔 편 구 편이 아니라 그냥 홉스 앤 쇼라는 영화였습니다. 같은 캐릭터들이 나와도 이렇게 주인공이 달라지면 그것은 넘버링이 붙는 시리즈 영화가 아니라 스핀오프가 된다는 거죠. 반면 한국은요, 여고괴담은 매번 주인공도 세계관도 다르고요. 가문의 영광도 제목만 같지 사실은 캐릭터가 매번 다르고요. 투캅스도 시리즈가 이어질수록 한 캐릭터는 빠지고 하나는 추가되고 또 한 캐릭터는 빠지고 하나는 추가되는 식으로 만들어졌고, 뭐 조폭마누라라든가 뭐 엽기적인 그녀라든가 그 외에 뭐 여러 가지 이 편, 삼 편이 나왔던 영화들은 제목만 똑같았고 주인공도 배우도 때로는 세계관까지도 자꾸 달라졌습니다. 한국은 일본과 미국과 달리 유독 시리즈 영화나 시리즈 드라마 같은 작품이 거의 없는 곳이고요. 시리즈 영화의 제대로 된 정의조차 못하고 있는 시장이기도 합니다. 우리나라에서는 컨셉이 같으면 시리즈 영화라는 거예요. 캐릭터의 연속성도 세계관의 연속성도 그딴 건 별로 중요하지 않고 그냥 요 영화가 흥행했고 이 제목이 사람들한테 굉장히 홍보가 잘 될 것 같고, 아 그러면 그냥 아유 컨셉만 똑같이 하고 또 다른 배우들 섭외에다가 찍지 뭐 이런 식으로 계속 시리즈가 나온 겁니다. 대체 왜 같은 배우들이 이어서 출연하지 않는 컨셉만 같았던 시리즈 영화들이 계속 나왔던 걸까요? 첫 번째, 저는 이미지가 고정되는 게 너무너무 싫어요. 과거에 배우들의 인터뷰들을 조금 보다 보면요, 어느 특정 캐릭터 하나에 나의 이미지가 고정되는 것에 대한 거부감이 큰 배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하나의 캐릭터로만 관객들에게 기억되기보다는 다양한 역할로 저는 기억에 남고 싶어요 라는 얘기를 굉장히 많은 배우들이 자주 했어요, 사실은. 그래서 누가 보면 마치 그 캐릭터 하나로 한 이십 년, 삼십 년 연기한 사람이 뭐 그 이야기를 하는 그런 고민일 법한데, 딱 한 편 찍어서 혹은 한 작품 찍어서 그 작품이 굉장히 성공하고 그 하나의 캐릭터가 많은 사랑을 받으면 다양한 캐릭터를 연기하기 어려워지거나 작품 선택의 폭이 좁아진다는 우려들이 사실 지금도 어느 정도 그 분위기가 있기는 합니다. 그런데 사실 그렇게 따지고 보면 뭐 일부 배우들 중에는 매번 다른 역할을 하는데 왜 매번 똑같지라는 지적을 당하는 배우들이 있는 것 같긴 한데, 그거는 두 번째 이유가 있는데요. 이 이유가 더 진짜 이유입니다. 돈을 많이 안 줍니다. 시리즈 영화가 만들어진다는 건 그 영화의 일 편이 크게 흥행했기 때문이겠죠. 미국 같은 경우에는 시리즈를 거듭할수록 그 주인공, 그 배우, 그 캐릭터의 비중과 관심, 팬들의 사랑이 점점 커집니다. 그래서 많은 경우가 일 편에서는 뭐 그렇게 유명하지 않았던 혹은 무명이었던 배우가 그 작품이 잘 되고 나서 유명해지고 이 편, 삼 편, 사 편 계속 그 시리즈, 그 캐릭터를 연기를 하면서 인기가 점점 커지고 출연료도 점점 늘어나죠. 아이언맨 일 편에서 로다주는요, 우리나라 돈으로 약 오억 칠천만 원 정도의 출연료를 받았지만 이 편에서는 백억, 삼 편에서는 오백칠십억, 그리고 어벤져스 일, 이, 삼 편의 출연료는 모두 합쳐서 이천칠백억이었습니다. 앞서 말한 휴잭맨도요, 첫 번째 울버린을 연기할 때는 약 육억 정도를 받았는데요. 그 다음이었던 투에서는 십이억, 또 엑스맨 탄생에서는 이백팔십억을 받았습니다. 뭐 최근 데드풀과 울버린에서는 얼마 받았는지 뭐 정확하게 나오진 않지만 굉장히 많이 받았던 것으로 추측을 하고 있죠. 그러니까 미국에서는 시리즈가 거듭되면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반드시 배우들에게 해줬다라는 거죠. 하지만 한국 영화는 헐리우드에 비해서 제작비 규모가 기하급수적으로 커지지도 않을 뿐더러 배우들의 인기에 비해 처우가 형편없는 경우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사실 야, 이거 잘 됐으니까 너 이 편 찍자. 근데 돈은 얼마 주실 건데요? 아, 야, 우리 사정 알잖아. 이런 경우가 많아져서 앞서 얘기했던 첫 번째 이유, 배우들의 변명들이 생겨났던 이유가 정말로 그 캐릭터 하나에 내 이미지가 매몰돼서 그 이미지가 고정되는 게 싫은 것도 물론 있지만 그에 적절하지 않은 대우를 받은 경우가 사실 거의 없었기 때문이죠. 왜 얼마 전에도 호크아이를 연기했던 그 제레미 레너가 호크아이 투 만들 건데 출연료는 반토막 쳐도 돼 하니까는 열받아가지고 디즈니도 욕 뒤지게 먹었잖아요. <laughs> 그래서 뭐 우리나라에서는 네. 그러다 보니 영화가 흥행은 됐고 그 영화의 속편 제작을 원하는 제작자들은 있지만 그에 상응하는 대가를 주기는 또 어려우니까 다른 배우를 불러서라도 그냥 컨셉만 똑같았던 계속되는 시리즈 영화를 만들어 왔던 겁니다. 뭐 아까 얘기했던 조폭마누라도 그렇고요. 뭐 가문의 영광도 투캅스도 여고괴담도 심지어 뭐 마녀 같은 영화나 뭐 부산행, 뭐 부산행 속편은 부산행 투라고 나오진 않았지만 뭐 반도로 나오긴 했지만 어쨌든 마찬가지였죠. 유일하게 같은 주인공이 연속으로 나와서 흥행하고 있는 유일한 시리즈 영화는 범죄도시 말고는 없습니다. 제가 그래서 범죄도시 시리즈가 제발 제발 우리나라에서 성공적인 시리즈로 안착하기를 바란다고 말씀을 드린 거예요. 시리즈 영화의 중요한 점 중 하나, 같은 주인공이 같은 세계관에서 변, 점점 변해가는 모습을 보여주는 건 역시도 그 시리즈 영화의 미덕 중에 하나니까요. 특히 마석도 형사가 일 편에서 이 편으로 넘어갈 때에는 마석도뿐만 아니라 주변 동료 형사들도 조금 몇 개 막내였던 형사가 이렇게 좀 뭐 성장을 한다든지 그런 모습들이 나와서 이런 것들도 매력적인 포인트로 영화의 스토리에 잘 스며들었죠. 또 그런 것들을 많은 관객들이 좋아해 줬고요. 사실 저는 그래서 범죄도시 시리즈 총 네 편 중에 이 편을 일 편을 제외하고 시리즈로 친다면 최고로 치고 싶어요. 하지만 삼 편과 사 편은 정말 최악이었습니다. 이거는 흥행도 했고 뭐 볼 때는 재밌게 보기도 했지만 시리즈 영화로서 보기에는 여전히 최악의 조건들을 많이 갖추고 있는 영화였어요. 왜냐하면 마석도가 아니어도 되는 영화였거든요. 시리즈 영화에서 주인공이 같은 인물이라는 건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가 어떤 한 인물을 애정하게 됐다라는 뜻이고 그 인물이 또 새로운 세계, 새로운 사건을 맞닥뜨리는 것을 우리는 더 보고 싶어 하는 것이고 또 그 캐릭터가 또 새로운 위기를 맞이해서 더 성장하고 더 변화하는 모습들, 혹은 시대가 흐름에 따라서 싱글이었던 사람이 결혼을 한다든지 하면서 벌어지는 또 그 사람의 변화들도 계속해서 보고 싶어 하는 게 바로 시리즈 영화의 핵심이죠. 마치 우리가 리얼 예능을 볼 때 어린 아이들이 나오는 예능들을 좋아하는 이유 중에 하나가 그 아이가 점점 점점 조금씩 조금씩 성장해 나가는 모습들을 보는 재미가 있잖아요. 시리즈 영화도 마찬가지라는 거죠. 범죄도시 일 편에서 이 편으로 넘어갈 때에는 국내에서 해외로, 그리고 동료들의 활약도 더 다양해졌었고 일 편 이후에 주인공이 어떻게 변화해가는지를 어느 정도 우리는 엿볼 수 있었습니다. 근데 삼 편부터는 뜬금없이 갑자기 광수대로 넘어갑니다. 아, 뭐 그럴 수 있어요. 뭐 이렇게 더 큰 부서로, 더 넓은 부서로 넘어가서 뭐 그럴 수 있죠. 현실에서는 당연히.
나 광수대 직원이야. 어? 나 못 봤다 그래?
하지만 관객들에게 왜 이 마석도가 갑자기 광수대로 옮겼는지에 대해서는 설명해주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가장 유명한 것 중에 하나가 액션 스타일이 복싱 위주로 바뀌었잖아요. 근데 왜 바뀌었는지를 관객들은 홍보 자료로만 알고 있고 영화에서는 알려주질 않았습니다.
너 스무 살 때 복싱 그만두고 경찰 하겠다고 나 찾아왔을 때부터 느낌 셌어.
그러니까 삼, 사 편은 솔직하게 말씀드리면 범죄도시 쓰리, 사 마동석 배우가 연속으로 출연하긴 했지만 사실은 앞서 얘기했던 제목만 같고 컨셉만 같은 시리즈 영화하고는 다를 게 하나도 없는 그런 영화였다라는 거죠. 마석도가 아니라 그냥 싸움 잘하는 다른 배우를 갖다 써도 전혀 전혀 거리낄 게 없는, 어색할 게 없는, 전혀 말이 안 될 게 없는 영화다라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주인공이 광수대로 갔다면 왜 그가 광수대로 갔는지, 그리고 광수대로 옮겨간 것이 마석도란 인물의 삶에 어떤 변화를 주게 되었는지, 그리고 기존의 인물들은 어떻게 지내고 있는지, 그 사람들과의 관계는 현재 어떻게 되었는지, 그리고 액션 스타일이 복싱 스타일로 바뀌었다면 어떤 이슈가 있어서 바뀌었는지를 관객들은 그 영화 속의 세계, 영화 속의 스토리를 통해서 보고 싶었을 거란 말이죠. 근데 전혀 알려주지 않아요. 그냥 홍보 자료에만 이제부터 마석도는 광수대로 옮겼습니다. 이제부터 마석도는 복싱 스타일을 씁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영화 속에서 우리가 애정했었던 마석도란 인물이 어떻게 그 세계에서 살아가고 변화해가고 성장해가는지를 우리는 그냥 스킵. 그러다 보니까 마석도란 인물의 깊이감이 사라지다 보니까 삼 편, 사 편은 범인을 잡, 잡아야 되는 목적이 딱히 없어요. 그냥 저는 직업이 경찰이니까 잡는 거예요. 근데 그게 마석도가 특별해서 이 범인들을 잡는 게 아니잖아요. 모든 경찰들의 역할은 다 범인 잡는 거 아닙니까? 그러니까 굳이 마석도여야 될 필요가 있냐라는 거예요. 우리가 제대로 된 시리즈 영화에서 원하는 것은 우리가 사랑하는 주인공이 우리와 함께 시대를 살아가면서 변화해가는 모습들을 같이 보려는 겁니다. 쌈 잘하는 형사가 화끈하게 범인들 때려잡는 컨셉의 시리즈가 보고 싶은 것이 아니라 싸움도 잘하고 화끈한 형사, 그리고 재밌는 형사 마석도가 어떻게 새로운 악당들을 맞이했을 때 또 새로운 세계에 또 어떻게 힘겹게 적응해가고 또 거기에 잘 적응하기 위해서 얼마나 노력하는지를 같이 보려는 거예요. 이게 참된 시리즈 영화의 미덕입니다. 근데 우리나라는 제대로 된 시리즈 영화를 만든 적이 없다 보니까 범죄도시 삼 편, 사 편은 그냥 야, 범죄도시 일 편, 이 편 흥행 공식 뭐야 가져와봐 딱 해가지고 무슨 뭐 방정식 풀듯이 그냥 자, 이 공식대로만 만들어 하니까 물론 흥행도 했고 재미도 분명히 봤겠지만 관객들에게 아무런 여운을 남기지 않았죠. 심지어 아직까지도 일 편의 명대사나 이 편의 명대사처럼 삼 편과 사 편에서 우리 막 이렇게 입에 오르내리는 그 여운이 남아있나요? 없잖아요. 왜냐면 인간 마석도라는 캐릭터를 삼 편, 사 편에서 본 게 아니고 그냥 배우 마동석이 빌런들을 때려부수는 그냥 잘 만든 액션, 그런 영화 한 편 본 거나 다름없었다라는 거죠. 하지만 어쨌든 흥행이 됐으니까 저는 제대로 된 시리즈 영화를 응원하는 저로서는 이제 조금 다시 <laughs> 다시 조금 이렇게 조금 이렇게 시리즈 영화의 어떤 미덕들을 잘 이렇게 갈고 닦아서 마동석 배우가 약속했었던 팔 편까지 어떻게든 잘 만들어졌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그 새로운 네 편의 영화에서 우리는 배우 마동석이 아니라 인간 마석도의 삶을 좀 더 엿볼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래야만 어떤 악당들이 등장을 했을 때 그냥 더 센 악당, 더 센 악당, 뭐 우리가 드래곤볼 같은 영화를 보는 게 아니잖아요. 그 파워 인플레이션 이런 플레이 할 거 아니잖아. 그러니까 마석도라는 캐릭터의 어떤 인생에 영향을 끼칠 수 있는 그 빌런들을 대적하고 그 빌런들을 어떻게든 힘겹게 이겨내는 과정들을 응원하기 위해서는 마석도라는 인물, 캐릭터의 깊이감, 그 사람의 어떤 변화, 성장 이런 것들을 관객들과 같이 호흡할 필요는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영화 범죄도시 팔 편이 완성되고 난 다음에 그 십 년, 이십 년, 뭐 오십 년이 지난 다음에도 범죄도시라는 영화가 아니라 인간 마석도를 추억하고 그리워하는 저의 모습이 있었으면 좋겠어요. 그렇게 좋은 시리즈 영화, 잘 만든 시리즈 영화로 남는다면 그걸 본 또 다른 또 다른 한국 영화들이 아, 이렇게 해서 시리즈 영화를 이런 식으로 재밌게 잘 만들면 되겠구나라는 걸 깨달을 테니까요. 사실 이거에 대한 답은 이미 크리스토퍼 놀란 감독이 우리에게 들려준 적이 있습니다. 배트맨 비긴즈를 촬영을 하고 그 다음 편인 다크나이트를 찍을 때 놀란 감독은 다크나이트에서 배트맨의 등장으로 달라진 세상을 제일 먼저 묘사하고 싶었다고 해요. 그래서 다크나이트 초반에 배트맨을 흉내내는 자경단원이 등장하기도 하고 이제 좀 진행이 되면서 조커의 캐릭터가 사실 범죄자들하고 뭐 경찰들하고 싸우는 게 되게 지루했었던 조커가 삶의 활력을 배트맨 때문에 되찾기도 한다라는 설정이 그렇게 해서 등장을 한 거죠. 그러니까 다크나이트, 즉 배트맨 속편에서는 배트맨이 누군가를 만나서 어떤 사건을 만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배트맨의 등장으로 인해서 이 세상이 어떻게 바뀌었고 세상으로 인해서 새로운 캐릭터들이 등장을 했고 새로운 사건들이 등장을 했고 또 그 사건들이 다시 한번 배트맨이 출동을 할 수밖에 없게끔 만들면서 이야기를 만들어 나가요. 그건 아이언맨 시리즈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아이언맨이 누군가를 지키기 위해서 했던 용감한 행동들이 또 새로운 악당들을 만들었고 또 그 악당을 막으려고 했던 그 행동, 행동들이 다시 토니 스타크에게 안 좋은 영향을 주게 되었고 또 그 영향에서 나는 해방되어야 되겠어 라는 이야기로 그 다음 영화가 만들어졌잖아요. 그리고 I am Iron Man 하고서 이제 죽음을 맞이할 때 페퍼가 이제는 편안하게 잠들어도 돼 라는 말이 그 대사가 주는 여운과 울림이 그 전에 그 토니 스타크가 쌓아왔던 서사가 있었기 때문에 그 감동을 준 거거든요. 저는 그것이야말로 참된 시리즈 영화의 매력이라고 생각을 해요. 당연히 전편에서 사람들이 좋아했던 요소들을 반복하는 것도 좋겠지만 사실 사람들이 더 좋아하는 건 그 요소나 흥행 공식 같은 딱딱한 수식이 아니라 마석도라고 하는 캐릭터, 그 사람이었다라는 거죠. 저는 이런 깨달음을 얻은 시리즈 영화의 제작자들이 더 많아졌으면 좋겠습니다. 흥행 공식 같은 딱딱한 계산식 말고요. 따뜻한 눈웃음 한 번에 주인공의 미소가 더 오래 기억에 남는 그런 한국의 시리즈 영화들이 많아지기를 기대해 봅니다. 지금까지 같이 영화 보는 남자 엉준이었습니다.